안타까운 사고로 돌아가신 한 택시기사의 장례식장. 모녀로 보이는 두 여자가 있네요. 머뭇거리던 어머니가 25년간 숨겨왔던 충격적인 비밀을 딸에게 이야기합니다. 상상도 못했던 비밀의 딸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목 놓아 울어버리는데요. 과연 어머니는 딸에게 어떤 비밀을 숨겨왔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35살 레이첼 정 정유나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미국인 어머니와 단둘이 살아서 아직 한국말이 서툴었어요. 부모님은 제가 어렸을 때 이혼하셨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어머니는 제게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어머니가 제게 알려주신 건 한국에 여행 왔을 때 한 음식점에서 아버지가 먼저 다가왔다고 했어요. 그 당시 아버지는 잘 나가는 사업가였고 두 분은 눈이 맞아 결혼해 저를 낳았다는 것만 말해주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궁금했지만 어머니가 자세히 말씀해주지 않은 것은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어머니께 더 이상 묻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제 마음속엔 저를 이 세상으로 나오게 해준 아버지를 알고 싶다는 한 줌의 기억과 깊은 그리움이 항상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 집안은 찢어지게 가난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찾을 여유도 없어요. 한국말을 잘 못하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공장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공장으로 취직했어요. 저희 집은 시골 깊숙한 곳에 있어서 공장으로 가는 버스가 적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전쟁이에요. 아침 6시까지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야 겨우 탈 수 있거든요. 버스 정류장도 거리가 꽤 멀어 항상 집에서 5시에는 출발해야 해요. 문제는 퇴근할 때예요. 공장 특성상 저희는 야근이 많거든요. 아침 시간에는 일찍 나가면 버스를 탈 순 있지만 저녁에 야근을 하는 날은 비싸더라도 택시를 탈 수밖에 없었어요. 다행히도 저는 택시비로 많은 돈을 쓰진 않았어요. 왜냐고요? 원래라면 택시비로 제 월급을 많이 써야 했겠지만 한 택시기사님 덕분에 매번 싼 값으로 택시를 탈 수 있었거든요. 이 택시기사 분과의 첫 만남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매일 제가 야근을 하고 공장에서 나오면 이 택시기사님은 공장 앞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지친 몸을 이끌고 걸어가고 있는 제게 기사님이 다가오셨어요.
아가씨 시간도 늦었는데 택시 타고 가요. 제가 싸게 해드릴게요.
하루 종일 일하느라 몸도 지친 상태고 생활비나 여러 가지 문제로 생각이 복잡했고 더군다나 오늘은 버스가 있었기 때문에 기사님의 호객 행위는 제게 달갑지는 않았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직 버스가 있어요. 라고 거절했어요. 하지만 기사님은 끈질기게 제게 호객을 하더군요.
오늘만 타요. 많이 지쳐 보이는데 제가 편하게 모셔드릴게요.
호객은 짜증났지만 그날은 제게 유독 피곤한 날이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가족을 위해 일하는 게 보람차지만 내 몸과 마음은 무너지는 것 같은 날. 그래서 저는 그날은 택시를 타기로 마음먹었어요. 택시를 타서 몸은 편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컸어요. 제가 탄 택시는 개인 택시여서 혹여나 요금을 더 받지 않을까 걱정도 했지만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5분 동안은 정적이 흘렀어요. 그러다 신호를 대기할 때 기사님이 작은 박하사탕을 제게 건네주셨습니다.
아가씨, 오늘 많이 힘들었죠? 이거 먹고 힘내요.
힘내요. 저는 택시기사님의 작은 친절에 감사했어요. 그때부터 택시기사님께 조금씩 경계가 풀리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택시기사님과 얘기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즐거웠던 대화였어요. 제가 한국말이 서툴어도 항상 천천히 기다리시면서 잘 들어주시더라고요. 택시가 집 앞에 도착하고 계산을 하려고 운전석 옆에 가격을 보니 3만 원이었어요. 그때서야 저는 현실로 돌아왔어요. 손을 덜덜 떨며 지갑에서 현금 3만 원을 드렸습니다. 그때 택시기사님이 돈을 받으시고는 싱긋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게 15,000원을 돌려주시더군요.
아가씨, 제가 싸게 해드린다고 했으니 약속은 지켜야죠. 이게 한국의 정이죠.
그러면서 호탕하게 웃으시면서 말하더군요.
공장 주변에서 대기 많이 하니까 힘들 때 언제든 저한테 말해요.
택시기사님께 감사하다고 5번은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렇게 기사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어요.
한국은 사람들 간에 넘치는 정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을 가진 민족 아닐까요? 신기하게도 제가 야근을 하고 버스가 끊기는 날이면 항상 기사님은 공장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일주일에 4번은 야근과 잔업을 하는데 끝내고 나올 때마다 기사님이 손을 흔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웃으시며 같은 말씀을 하세요.
아가씨, 오늘도 많이 힘들었죠? 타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집에 도착할 때까지 기사님과 수다를 떠는 시간을 가졌어요. 기사님은 친절한 분이시고 항상 제가 웃을 수 있도록 농담을 준비하셨어요. 기사님은 진심으로 제 하루에 대해 물어보시고 공감해 주셨어요. 어쩌다 보니 저는 야근이 끝나는 날이 기다리게 됐어요. 택시기사님과 일상적인 대화가 하고 싶어서요. 택시기사님은 제 어두운 저녁길을 밝게 만들어주고 제가 의지할 수 있는 아빠 같은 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변했어요. 그날도 다른 날과 크게 다른 점이 없는 하루였어요. 다만 폭우가 쏟아지는 날이었어요. 기사님은 폭우가 와서 운전에 집중하시면서도 웃으시면서 제게 말을 걸어주셨어요. 그 순간 맞은편에서 오는 차가 저희를 덮쳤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난 사고여서 기사님이 대응하기도 전에 사고가 일어나 버렸어요. 상대편 차는 신고도 하지 않은 채 차를 돌려 도망쳤어요. 뺑소니였죠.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인가 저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몇 분이 지난지도 모른 채 잠깐 정신이 들었을 땐 피를 흘리며 운전하시는 기사님이 보였습니다.
살려야 해, 살려야 한다.
기사님의 목소리에는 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기절했어요. 눈을 떠보니 저는 병원에 있었어요. 차 파편이 제 배를 관통해서 위험했지만 의사가 말하길 병원에 일찍 도착해 기적적으로 살았다고 해요. 제 옆에는 얼마나 울었는지 눈, 코, 입이 퉁퉁 부은 어머니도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께 당시 상황을 들어보니 소식을 들은 어머니께서 울면서 들어오셨다고 해요. 어머니는 한국말을 잘 못하셔서 하염없이 울고만 계셨지만 다행히도 영어를 할 줄 아는 간호사 선생님이 계셔서 상황을 알려주셨다고 해요. 한국의 의료진들은 의료기술뿐만 아니라 언어도 되는 걸 보니 새삼 선진국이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다 문득 택시기사님이 생각났어요.
의사 선생님께 같이 온 택시기사님은 어떻게 됐냐 물어보니 의사 선생님이 말하려는 걸 어머니가 가로채서 지금 다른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으니 괜찮다고 말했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알고 있나 의아했지만 살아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퇴원을 하면 택시기사님부터 만나 감사하다고 싶었어요. 기사님 덕분에 지금 살아있으니까요. 한국의 의료기술 덕분에 저는 기적적으로 한 달 만에 퇴원을 할 수 있었어요. 이상하게도 제가 퇴원하는 날은 제 미국인 어머니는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혹시 병원비 때문에 그런가 싶었지만 한국의 의료보험은 세계에서 알아줄 정도로 좋아서 병원비 때문은 아닌 것 같았어요. 어머니는 말없이 제게 검은 옷 한 벌을 주시며 갈아입으라고 말하셨어요. 그리고 택시를 타고 출발했어요. 그런데 제가 도착한 곳은 저희 집이 아닌 어느 한 장례식장이었어요. 저는 설마 하며 들어갔지만 제 예상을 빗나가지 않았어요. 택시기사님의 장례식이었어요. 그 순간은 너무 놀라서 오히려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실감이 안 나서인지 어머니께서 제게 말하셨습니다.
오늘 장례식 마지막 날이다. 그래도 아버지께 마지막 인사는 드려야지.
저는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택시기사님이 제 아버지라고요? 어머니께서 제게 아버지는 잘 나가는 사업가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말하니 어머니께서 제게 25년간 숨겨왔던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저를 태어났을 때만 해도 아버지 사업이 잘 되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제가 돌이 지났을 무렵 동업자가 회사 돈을 들고 해외로 도망쳐 아버지는 하루 만에 30억 빚이 생겼었어요. 이 사실을 들은 어머니는 힘들더라도 같이 이겨내자 하셨어요. 하지만 자신의 아내와 딸에게 빚을 물려주기 미안하고 혹시나 사채업자들이 가족들을 찾아갈까봐 아버지는 어머니께 이혼을 하자 하셨어요. 아버지는 빚을 갚기 위해 낮 밤 가리지 않고 택시를 운행하셨어요. 번 돈으로 빚을 갚고 어머니께 생활비 보내고 남은 돈으로 작은 원룸에서 아버지는 살아오셨어요. 아버지가 매번 공장 앞에서 대기하셨던 이유도 사실 저 때문이었어요. 딸이 너무나도 보고 싶었지만 빚쟁이 아버지로서 차마 딸에게 아버지라 할 수 없어서 그저 친절한 택시기사님으로 남으셨어요. 낮과 밤에 쉬지 않고 택시를 운행하시고 제가 야근이 끝나는 시간에 매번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셨던 거였어요. 보기 위해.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더군요. 왜 저한테 싸게 해준다며 매번 택시를 태워주셨는지, 왜 맨날 제게 응원의 말을 주셨는지.
그리고 어머니께서 제게 쪽지 한 개를 주시더군요.
아가씨 아니 딸아 많이 힘들었지. 못난 아비가 줄 수 있는 건 이 마음밖에 없구나. 미안하다. 그리고 사랑한다 내 딸 유나. 그리고 사랑하는 여보. 너무 미안해하지 마. 난 가장이 할 도리를 할 뿐이야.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내 아내 레이나.
쪽지를 읽자마자 저와 어머니는 목 놓아 울었습니다. 장례식장이 떠나갈 듯이요. 휑한 장례식장을 보니 아버지의 고달픈 삶이 보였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위해 할 수 있는 건 아버지를 생각하며 우는 것밖에 없었어요. 아버지를 보낸 후 저는 저를 위해 목숨을 바친 아버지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버지에게 자랑스러운 딸이 되기 위해 틈틈이 한국어와 경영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해서 공장에서 일했던 제가 공장을 운영하고 있네요. 아마 제 몸속의 반은 한국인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을까요? 때때로 힘든 날엔 저는 아버지 산소에 찾아가요. 아버지께 소주를 한 잔 따라 드리고 아버지께 말씀드립니다. 택시기사님, 그리고 아버지. 당신은 얼마나 많은 인생을 태우셨나요? 한국 택시 기사님과 레이첼의 눈물 나는 사연 어떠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레이첼에게 응원의 한마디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